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19장 8절입니다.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하나님 나라의 일, 바울의 절대사역도 유일한 사역도 하나님 나라의 일이었습니다. 왜죠? 우리 주님 부활하신 주님께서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해서만 설교를 집중하셨기 때문입니다. 성도가 살아야 될 이유, 응답받아야 될 이유, 성도를 하나님이 축복하셔야 될 이유, 하나님 나라의 일이 오직이 될 때입니다. 기도하고 말씀 받겠습니다. 주님 은혜 주시고 응답 주셔서 귀한 자녀들이 승리의 삶이 되도록, 모든 불신앙과 흑암을 꺾는 능력자가 되도록 축복하소서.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응답의 제목은 속임수 꺾는 영안입니다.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서 무엇을 하느냐 결정되지요. 부자가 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돈 버는, 돈이 흐르는 맥을 알고 있죠. 돈 버는 눈이 열렸어요. 공부를 잘한 사람은 공부하는 눈이 열렸어요. 죽으라고 열심히 하는데 성적 안 올라가. 왜냐? 공부하는 눈이 열리지 않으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눈이 모든 성패를 좌우하는 바로미터가 되는 것이죠. 열쇠이죠. 바울은 가는 곳마다 유대인들이 모이는 그 서원이나 회당을 찾아갔어요. 왜 그랬냐? 하나님 나라의 일을 그들이 그리스도 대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기까지 대적하고 핍박했거든요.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그런 엄청난 중책을 받은 제자로 부르심을 받는데 그것도 또 배신했거든요. 이런 정도로 유대인들, 바리새인들이 복음을 모르는 이방인들은 핍박하지 않는데 복음을 안다고 하는 자들이, 예수 믿는다고 하는 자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자들이 틀린 것을 가지고 있으니까 결국은 사탄의 아주 강력한 무기로 쓰임받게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틀린 기독교를 바르게 세우기 위해서, 교회를 바르게 세우기 위해서 바울은 먼저 뭐 했냐?
회당과 서원을 찾아갔습니다. 마태복음 10장 5절 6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12 제자들을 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뭐라 그랬습니까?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그리고 사마리아 고을로도 가지 말고, 오히려 어디 가라? 이스라엘 집에 있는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 교회가 힘이 없고 전 세계 교회가 쇠퇴하게 되는 시간표를 맞이했는가? 이걸 보면 우리는 좀 이런 아이러니의 상황에서 사람들이 헷갈리게 되죠. 여러분, 하나님의 힘이 약해졌습니까? 아니면 지금은 하나님이 응답을 못 하시는 형편이, 안 하시고 못 하시는 형편이 되었습니까? 히브리서 13장 8절 보니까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전능자이십니다. 그러면 뭐죠? 우리가 틀렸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틀린 것을 바로 잡아야 돼요. 바울이 회당과 서원을 집중하여 찾아갔던 이유 중에 하나가 그것입니다. 한마디로 우리의 창세기 3장 체질된 인간, 하나님을 떠났던 불신앙자가 됐던 아담의 후손이었던 인간의 사상과 체질 속에는 틀린 것, 비슷한 것, 요거 가지고 있거든요. 예수를 믿어도 비슷한, 진짜 복음 아니고 복음 같은 것, 요거 가지고 있는, 배워서 뭐 해보는 것. 많은 사람들이 이러죠. 해봐도 안 되더라. 그건요, 정말로 안 될 수밖에 없어요. 안 돼야 정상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본질의 변화가 일어나야지. 그래갖고 시험들 수준이면 답이 없는 거 아닙니까? 배워서 써먹어 본 거 아닙니까? 성령이 아니고는 주를 주로 시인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요, 정말로 기독교를 바르게 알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인간의 사상과 체질 속에 틀린 것, 이것이 가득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빨리 치유받아야 돼요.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는요, 재창조 은혜를 진짜 복음으로 만족하고 충분해지는 해답을 배우지 말고 해답이 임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주로 종교인들의 특징이 뭡니까? 죄인 것은 죄 아니라 그러고 죄 아닌 것은 죄라 그러고 이렇게 합니다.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자꾸 율법을 가지고 정죄하고 비평하고 불평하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스스로 자빠지고 넘어지고 시험 들고 틀림없습니다. 그러면서 자꾸 자기는 의인인 것처럼 죄인 아닌 것처럼 자기는 더 거룩한 것처럼 정죄하는 평가자와 심판자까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7장 3절에 보니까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깨닫지 못하느냐.
그러면서 뭡니까? 외식하는 자요. 우리 주님이 그걸 보고 외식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요한복음 8장 7절에 보니까 이 현장에서 간음하다 걸린 여인을 잡아왔어요. 근데 현장에서 간음하다 걸린 여인이라고 얘기하면 나는 그거 참 불공평하다 생각해요. 여인 혼자 간음하다 걸린 거 아니잖아요. 남자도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럼 왜 남자는 놔두고 여자만 잡아옵니까? 그러니까요. 그 정말 웃기는 거죠. 그때 사람들의 특징은 여자가 죄인이요. 남자는 뭐 별로 웬만한 것, 그거 죄를 안 여겼어요. 이게 말이 되지 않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주님이 그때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 율법에는 뭐였냐? 간음하다 걸린 자들은 간음은 그러면요, 돌로 쳐 죽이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데려와서 당신은 사랑을 얘기하는데 율법은, 하나님이 주신 율법은 죽이라 그랬는데 어떻게 한가 보자. 시험하려고 데리고 왔죠. 예수님이 땅에서 뭘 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조용해지잖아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얘기하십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로 먼저 쳐라. 먼저 돌로 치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돌 다 내려놓고 이제 집에 가죠. 사람들이 다 떠났습니다. 여인에게 물어봅니다. 사람들 어디 갔냐? 다 갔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느니 다시는 범죄하지 말라. 이렇게 해서 보냅니다. 여러분, 복음은 살리는 것입니다. 맞습니까? 그런데 사람들은 율법의 올무로 자꾸 죽이려고 합니다. 율법의 목적은 사실은요, 죽이는 것이 아니고 뭐죠? 죄를 깨닫고 복음의 절대성, 유일성의 은혜 아래 그 유일한 해답 안으로 돌아오게 하는 겁니다. 주께로 돌아오게 하는 것. 이 일에 참 의의 증인이 되게 하는 것이 되도록, 이 축복 안에 들어오도록 하는 것이 바로 율법의 목적이죠. 주님의 뜻은 뭡니까? 아버지의 뜻은 요한복음 6장 40절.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에게 영생을 얻게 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령은 살리는 것이요, 악령은 죽이려고 합니다. 복음은 살리는 것이고 율법은 죽이는 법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갈라디아 6장 1절 2절에 보니까 범죄한 사람들이 있으면, 그죠? 신령한 너희는 뭐냐? 그를 바로 잡아주고, 그러면서 네 자신을 돌아보아 어떻게 하라고요? 예, 너희도 시험에 들지 않다. 너희들 언제든지 시험에 들고 넘어질 수 있어. 체질이 있잖아요. 넘어질 수 있다. 그러니까 뭐냐? 그러면서 뭐 해라? 서로 짐을 져라. 감싸주고 위로해주고 복음의 은혜 아래 들어오게 하고 죄의 종노릇 못하게 하고, 할렐루야. 그러면서 뭐랄까? 서로 짐을 지라. 그러면서 그게 바로 뭐다? 살리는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그랬습니다. 살리는 법이 그리스도의 법입니다.
여러분 모든 현장에 살리는 역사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복음의 은혜의 유일성에 그것만 해답인 것을 증명하는 진짜 능력자 되기를. 그러니까 속임수로 사탄은 자꾸 성경 말씀에 그랬지 않냐. 범죄자는 간음한 자는 돌로 쳐 죽이라 했지 않냐. 그래 말이요. 그런데 사탄은 자꾸 욕을 가지고 사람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마귀가 예수님한테도 돌로 떡 만들어 먹으라 막 그러잖아요. 예, 40일 금식한 예수님 앞에 높은 돌로 뛰어내려라. 그럼 천사들이 받아주자. 그럼 네가 영웅이 될 거 아니냐. 막 이런 식이요. 정말로 맞는 말인데 천사가 그럴 능력 없습니까? 예수님 뛰어내리면 그러면 돌아가시겠습니까? 여러분, <coughs> 맞는 말과 합리적이고 객관적인 것 같은데 율법과 복음의 차이가 이렇게 속임수는 가장 비슷한 것이 가장 악한 것입니다. 자꾸 사람들은 성령의 열매를 얘기하는데 그걸 자꾸 인간의 숙제로 얘기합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그 놀라운 9가지 열매로 인하여서 우리가 그 은혜로 인하여서 우리가 뭐냐? 구원을 받았습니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모든 것이 은혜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본 영안 가진 그 영안을 회복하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 영안을 뜬 너희는 복이 될지라. 할렐루야. 진짜 기독교 회복한 여러분들이 이 시대의 보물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신 축복으로 완성된 응답의 증인되도록 주의 백성들에게 능력과 권능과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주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